한울아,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선생님이 애들 혼내주고 올게. 이 자식들을 그냥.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친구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어씨, 뭐. 죄송합니다. 깜짝이야. <laughs> 친구 아닌데요.
선생님, 저 친구들 뭐라 하지 마세요. 쟤네들은 잘못이 없어요.
봐. 사람 이 지경 되도록 왜 그런 거야? 상우, 태영, 범우, 너네는 수학여행 끝나고 학생부로 와. 내가 정식으로 조사할 테니까.
숙종 15년 인현왕후는 불임이란 소식을 접하게 되고 임금인 숙종은 아들을 낳은 장희빈을 더 애정하기 시작한다. 그러다 결국 인현왕후는 모함을 받고 궁에서 쫓겨난다. 궁에서 쫓겨난 인현왕후는 모진 수모를 겪고 난 뒤에 다시 임금의 총애를 받아 궁으로 돌아가는데 임금은 인현왕후의 손을 잡아주며 눈물을 흘린다. 내가 만약 인현왕후라면 나는 돌아갈 수 있을까? 예전에 상처가 없던 때로. 하긴 나는 상처가 없었던 적이 없었지.
네, 안녕하세요. 청두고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 위원장 임영균입니다. 네, 지금부터 제2학년 5반 수학여행 당시에 박한울 군이 입었던 학교폭력 피해에 대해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 개의를 선언합니다. 네, 먼저 피해 학생 부모의 진술을 들어보겠습니다. 하늘이 아버님, 하시고 싶은 말씀 해주시면 됩니다.
야, 하늘아.
어, 얘들아.
우리 애들 용서해주자.
우리가 너 왕따 안 당하게 도와줄게. 그러니까 우리 믿고 걔네를 용서해주자.
우빈아.
어?
응.
너희 초등학교 때부터 나랑 쭉 친구였지.
그렇지. 우리 다 같은 초등학교, 중학교 나왔지.
나 6학년 때부터 왕따 당했어. 고등학교 올라오면 뭐 좀 달라질까 싶었는데 지금 나 봐.
그러니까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애들 처벌하지 말아달라고 하자.
니네도 방관한 거 아니야? 왕따 안 당하게 도와준다고 이제 와서? 그리고 당한 건 난데 왜 니네들이 도와줘? 당한 건 난데.
그 아이들 용서해 주십시오.
네?
그 아이들도 내 자식 같으니 용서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자, 학교폭력 대책 자치위원회 처분 결과야.
선생님, 여기 전정혁은 왜 빠져있나요? 현장에 같이 있었는데요.
전정혁은 널 때린 적 없고 애들이랑 따로 놀았대.
그거 거짓말이에요, 선생님. 아, 현장에 같이 있었다니까요?
선생님은 그건 모르겠고 애들은 다 서면 사과로 처분받았어. 사과하면 너가 받아줬으면 좋겠다.
서면 사과라뇨?
너희 아버지가 애들에 대해서 처벌 원하지 않는다 하셨어.
그건 아빠 의사고요. 제 의사는요. 정작 당한 건 난데. 아, 진짜 선생님 진짜 억울해요. 이건 아니에요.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줬어. 나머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애들 사과 받아주고 학교 생활 잘했으면 좋겠어. 더 어려움 있으면 이야기하렴.
경찰관이 범죄 현장인 학교도 오지 않으면서 피해자의 피해를 우습게 여겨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한울아, 오늘은 학교생활 어땠어?
선생님, 혹시 제 병명이 뭔가요?
응? 아, 그건 갑자기 왜?
그냥 궁금해서요.
적응장애랑 가면 우울증이라는 병명이야.
아, 그럼 혹시 진단서에 그게 기재가 될까요?
이게 뭐고?
진단서입니다.
적응장애.
네, 그렇대요.
이거는 법적 효력이 없다, 이가. 대학병원급으로, 어? 대학병원급 진단서 떼온다.
대학병원급이요?
그렇게 해라. 수업 시작했네. 교실로 돌아가고.
안녕히 계세요.
어머니, 이건 아니에요. 학교가 이상해요. 대학병원급 진단서든 동네병원 진단서든 다 똑같은데 이건 아이에 대한 2차 가해예요. 제가 대학병원에 후배가 있어요. 동일한 내용으로 진단서 떼달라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들 같은 의견이신 거죠? 그러면 박한울 학생과 전정혁 학생에 대해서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한울 학생에게는 치료 및 치료를 위한 요양, 그리고 전정혁 학생에게는 교내봉사 4일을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가능성을 알 수가 있어. 괜찮아, 괜찮아, 걱정 마. 나는 언제나 너의 곁에 있을 거야. 너의 꿈을 지켜줄 거야. 괜찮아, 숨 막혀도 괜찮아. 가슴이 뚫려 버릴 만큼
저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 친구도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저 이렇게 만신창이가 됐지만, 이렇게 아프지만
넌 우리의 빛이야.